우리가 지금 접하는 한국의 귀신 이야기들을 보면 압도적으로 여성 귀신이 좀 많아요. 우리가 그냥 평범한 이야기를 할 때도 예를 들어서 내가 갑자기 자다가 일어나가지고 아, 야 진짜 나 진짜 무서운 꿈 꿨어. 귀신 꿈 꿨어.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딴 설명을 안 해도 한국에서는 딱 뭐라고 생각을 하냐면 아, 긴 머리에 약간 소복을 입은 여성 귀신이 나타나는 그런 꿈을 얘가 꿨나 보다 라고 자동으로 우리나라 사람들은 생각합니다. 보통 이런 귀신 이야기, 특히 무서운 귀신 이야기에서는 당연한 이야기지만 뭔가 무서운 모습을 한 사람들이 나오기 마련이잖아요. 그래서 의외로 조선시대에 나온 기록들이나 뭐 책들이나 이런 걸 보면 귀신으로 나오는 게 여성이 주로 나오진 않습니다. 조선시대 귀신 이야기에는. 조선시대 사람들은 귀신 이야기 이런 거를 진짜로 진지하게 믿었거든요. 귀신이라는 게 진짜로 다 막 있다라고 생각하는 게 주류 의견이었어요. 그렇다 보니까 어떤 식으로 생각을 했냐면 사람이 세상을 떠나면 어지간하면 귀신이 된다라는 식으로 다들 생각을 한 거예요. 그렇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귀신으로 누가 많이 등장을 했냐면